인공 눈물을 얼굴에 바른다고? 눈 말고 피부에 양보? 품귀 현상까지? PDRN 인공눈물은 안구를 촉촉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손상된 각막, 결막을 치유하고 영양 공급으로 재생을 유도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피부에 발랐을 때도 비슷한 효과가 있다고 소문나서 품귀 현상까지 생겼다고 하네요. PDRN. PDRN은 저분자 연어DNA 조각입니다. PDRN은 연어의 정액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조각이에요. 항염증, 조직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염기서열이 사람의 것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비슷해 부작용 걱정이 없어요. 재생 효과도 탁월해요. 그래서 정형외과, 피부과에서 전문의약품으로 처방되는 원료입니다. PDRN 인공눈물 대신 고함량 PDRN 십만 피피엠을 사용하세요. 고함량 PDRN 바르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원하는 부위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사용하세요. 두 번째, 쓰던 크림이나 에센스를 덜어 몇 방울 섞어서 사용하세요. 세 번째, PDRN 미스트 만들기. 만들기 시작! PDRN, 워터, 헥산디올까지 계량해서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 인공눈물 대신 PDRN 미스트.